그 사람 건드리지 마요. 인우 씨는 아무 죄가 없어요.
최인우 그 자식 이름 내 앞에서 꺼내지도 마!
엄마. 엄마! 엄마! 엄마 왜 그래? 괜찮아? 아빠, 지금 엄마한테 뭐 하는 거야? 아빠가 엄마 밀쳤어? 몸도 약한 사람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! 엄마. 아빠가 말한 사랑이란 게 이런 거야? 아빠한테 정말 실망이야.
너희 엄마가 아빠의 믿음을 저버렸어. 그래서 잠시 화가 났던 것뿐이야. 넌 더 이상 알려고 하지 말고 그만 올라가 봐.
엄마 요즘 힘들어 보여. 왜 그런지 몰라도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. 아빠가 잘해주는데도 왜 엄마가 점점 더 말라가는지 모르겠어.
언니 왜 나와 있어요?
엄마, 수정아, 수정아 큰일 났다. 우리 오빠가 최쌤하고 언니 관계를 알아버린 것 같아. 네? 내 머릿속이 막 깜깜한 게 꼭 뭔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데. 우리 최쌤 어떡하니? 우리 오빠 진짜 무서운 사람이거든. 아우, 내 가슴 떨려 죽겠다 내가.
언니, 걱정하지 마요. 아무 일 없을 거야.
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최쌤.
네 놈이 인간이야. 내 집사람하고 과거까지 있는 놈이 진이랑 결혼을 하겠다고? 당장 진이 정리하고 떠나. 난 너 같은 놈 단 하루도 가족으로 살 수가 없어.
그렇게 못합니다.
그렇게 할 수 없다고? 도대체 네 놈 속셈이 뭐야? 진이랑 결혼해서 살다가 내가 집사람하고 이혼이라도 하면은 그때 다시 만나겠다는 거야?
그렇게 자신이 없습니까? 자기 와이프를 왜 이렇게 못 믿냐고요. 만일 두 분이 헤어지신다면 그건 나 때문이 아니라 두 분 문제 아닙니까?
이런 건방진 놈!
네, 치고 싶으면 치십시오. 원하신다면 죽어드리겠습니다. 불쾌하시겠지만 미희 씨와 저 다 지난 일입니다. 그 사람에 대한 미련 없기 때문에 진희 씨와 결혼 결정한 거고요.
이 일로 미희 씨도 진희 씨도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.
내 마누라고 내 동생이야. 주제넘게 네가 누구 걱정을 해?
미희 씨 앞으로 만날 일 없을 겁니다. 저 믿으십시오.
날들아, 네 놈을 믿으라고. 너 듣자니 오래전에 잃어버린 자식이 하나 있다는데 그 아이의 엄마가 누구야?
이미 이 세상 사람 아닙니다.
이런 구질구질한. 너가 진생 꼬인 놈한테 내 동생 줄 수 없어. 너 당장 진이 정리하고 떠나. 안 그러면은 너 잃어버린 그 딸 찾기 전에 네 인생을 내가 짓밟아 버릴 테니까. 당장 그놈이랑 헤어져. 그런 인간하고 사는 걸 절대 못 봐. 남자가 없어서 그런 놈을 우리 집안에 끌어들여.
저기 내가 평생 오빠 눈에 안 띄고 살 테니까 우리 칠쌤 건드리지만 말아주세요. 내가 다 알고도 결혼 선택한 거고 죽이려면 저를 죽이라고요. 제발, 제발, 제발 우리 칠쌤만 무사히만 돌려보내주세요, 오라버니. 이 동생으로 하는 마지막 부탁입니다.
아빠!
수정아.
괜찮으신 거예요? 입술에서 피나요.
이 정도는 각오한 일이야. 큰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.
평창동 사모님은 아무 일 없으시겠죠?
통화했는데 목소리 편했어. 별일 없을 거야.
회장님은 아직 제가 딸인.